자, 이번에는 가우스 함수가 포함된 극한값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극한의 존재 여부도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가우스에 대해서 정리해 놨어요. X가 n 플러스일 때, 그냥 일단 이걸 하기 전에 가우스 x의 정의가 뭔가를 생각해 봐. 얘의 정의는 뭐냐면 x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지. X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 즉, 선생님이 맨날 표현할 때 이런 표현을 쓰는데, 여기가 x라면 가우스 x는 항상 이 왼쪽에 자리 잡고 있죠. X가 정수일 때를 제외하고, 정수일 때는 그냥 자기 자신이 될 테니까 항상 이렇게 x보다는 가우스 x가 항상 더 작을 수밖에 없다. 됐죠? 자, 요 말의 의미를 잘 생각해 가면서 이해해 봅시다. 그럼 당연히 x가 n보다 클 때, 즉 우극한이니까 n보다 큰 값에서부터 접근해. 오케이? 그러면 예를 들면 n이 정수라고 했을 때, 이렇게 n이 정수야. N이 정수라고 했을 때, 그러면 n.삐리리 이렇게 되겠죠. n.1, n.2, n.3 뭐 이런 식으로 n.5 이렇게 해서 n.1, 저 n에 점점점 가까이 다가가고 있을 때 n보다 살짝 큰 수란 소리겠네. 근데 전부 다 가우스를 씌워버리면, 이렇게 가우스를 씌워버리면 지가 아무리, 요 녀석이 아무리 n보다 큰 수, n.xxx 꼴, 즉 n보다 살짝 큰 수에서부터 접근하니까 n.xxx 꼴. 그래도 가우스 x는 결과적으로 뭐야? N이 되겠죠. 그죠? 맞지? 자, 이번에는 요 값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x가 n.삐리리가 아니라 굳이 쓰자, 표현상 굳이 쓰자면 n 빼기 1 점 이렇게 쓸게. 좀 표현이 이상하죠? 점 xxx. 뭐 예를 들면 이거야. N이 3이라고 했을 때 가우스 x n 빼기 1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지금 n의 좌극한, x가 n의 좌극한이라고 했을 때 좌극한으로 올 때 n보다 살짝 작은 값, 그러니까 n이 3이라면 2.8, 2.9 이런 식으로 온다는 소리인 거잖아요. 그죠? 동의되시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걔는 가우스를 씌워버리면 n이 돼, 안 돼? 안 되지. 2.9 가우스 씌우면 몇이야? 2가 되잖아. 3으로 가고 있지만 아직은 3이 안 됐어. 3보다 살짝 작은 값이야. 즉 2.9, 2.99 하지만 전부 다 버려져야 되는 거니까 소수점 아래가 버려져야 되는 거니까 2가 되겠죠. 그러니까 결과값은 어떻게 된다? 이런 식으로 되겠죠. N 빼기 1이 되겠죠.
이해되셨나요? 사실 이것만 할 줄 알면요. 예, 요것만 할 줄 알면 가우스가 포함된 그래프는 전부 다 직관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limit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 Limit. 아, 쉬워, 쉬워. 이거 쉬워. 걱정하지 마. 절대값보다 더 쉬워. 2의 좌극한이라는 소리 무슨 말이야? 1.9, 1.99, 1.999. 2에 가까운 수는 가까운 수대 2보다 작은 쪽에서부터 접근하는, 예, 2에 가까워지는 수니까 그럼 넌 뭐가 되는 거야? 넌 가우스 x는 1, 가우스 x가 1.9, 예를 들면 가우스 1.9 몇이야? 2가 안 되잖아. 즉 얘 몇이야? 1이잖아. 그러니까 분모는 1이 될 것이고 분자는 어디로 가는 거야? 여전히 2로 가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2. 오케이. 성공입니다. 엄청 쉽죠? 네. 자, 다음 x가 1의 우극이야. 그럼 1.2, 1.3 이런 게 된다는 소린 거잖아. 그럼 얘가 1.2, 1.3 이렇게 된다는 소린 거야. 그럼 얘 몇이니? 가우스 씌우면 1이잖아. 그죠? 그럼 너는 1, 가우스 x는 1로 가는 거고 x는 그냥 1이 되는 거니까 너는 그냥 1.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x는 1의 좌극이야. 0.9, 0.99 됐죠? 이제 무슨 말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0.9에다 가우스 씌우면 너 몇인 거야? 0이잖아. 그러면 x는 몇인데? x 몇으로 가는데 1로 가잖아. 둘 다 수렴하니까 찢을 수 있다 그랬잖아. 그럼 어쨌든 1 빼기 0이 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0이 아니네요. 너는 뭐야? 1이 돼야 되는데 잘못됐네. 자, 다음 x가 이번에는 1의 우극이야. 즉 1.2 이렇게 간다는 소리인 거죠. x가 1.2, 1.2 이렇게 식으로 간다는 뜻은 2씩이나 빼란 말이야. 오, 2씩이나 빼게 되면 얘는 몇이 되노? 마이너스 0.8 뭐 이런 식이 될 거 아니야. 뭐라고? 예를 드는 거야, 선생님. 예를 들어 생각해보면 마이너스 0.8. 가우스 씌우면 뭐가 되는 거지? 0이라고 하는 사람 혼나야 돼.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마이너스 1. 그럼 여기는 이쪽은 x가 1의 우극이니까 x가 1의 우극이니까 1의 우극이니까 여긴 1 정도 될 것이고, 그럼 계산해 보시면 1 빼기 2는 마이너스 1. 원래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이니까 1. 오케이, 좋습니다. 그 값이 존재했습니다. 그죠? 자, 이번엔 오, 제곱이 있어. 요 안에 거를 좀 더 예쁘게 꼬셔보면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 완전 제곱식 냄새가 나잖아. 우리 바로 가야죠. 자, 이제 x가 2의 우극이야. 2의 우극이란 말은 뭐야? 뭐 한 적당히 2.1 정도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요 안에 2.1 정도 됐을 때 2.1 빼기 2는 제곱해봐. 그럼 어쨌든 간에 뭐가 되는 거야? 0. 몇이 되겠지. 그지? 0. 몇. 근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요거를 예를 들어보는 거야, 선생님이. 마이너스 0. 몇 몇 몇 몇 몇 몇 이렇게 나가겠지. 제곱해봤자 몇 몇 몇, 요거 제곱해봤자 몇 몇 몇 나갈 거 아니야. 이렇게. 그죠? 그러면 요 안에 것만 생각해보면 여전히 0. 몇 몇에서 마이너스 결과 뭐가 되노? 얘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죠? 오케이? 자, 생각보다 가우스가 포함된 녀석들이 절대값에 비해서 쉽습니다. 그죠? 네, 그래프로 표현해 본다면 살짝 그래프 한번 표현하는 걸 도움을 줘볼게요. 선생님이 그래프로 표현해 본다면 가우스 x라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 1일 때, 2일 때, 그러면 0일 때, 0일 때, 그럼 이렇게 가서 1일 때는 1이 되는 거죠. 여기 1이야. 그죠? 2일 때는 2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0일 땐 0이 되겠죠. 그럼 샥, 동그라미, 동그라미, 샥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극한값에 대해서 잘 봐라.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중요합니다. 극한값이 2의 우극은 어떻게 되노? 2의 우극은 2의 우극은 여전히 2가 될 것이고요. 2의 좌극은 뭐가 되노? 2의 좌극은 1이 되겠죠. 그러니까 2에서의 극한값은 어떻게 된다는 소리야? 2에서의 극한값은 사실은 존재하지 않지. 우극하고 좌극이 다르니까. 1에서도 마찬가지 되겠죠. Understand? 네. 그래서 그래프로 그려서 해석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습니까?